배산임수 스페셜, 배산임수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배산임수 스페셜이고요. 여기는 배산임수 미니. 그 다음에 이렇게 계단을 바로 내려가면요, 여기 정면에 보이는 게 배산임수 데크 스페셜, 좀 전망대식으로 돼 있고요. 여기는 5m, 8m인데 그 옆에 또 약 한 4m 정도의, 한 4, 5m 정도의 그 파쇄석을 더 이렇게 쓸 수 있게끔 해서 불멍을 하거나 그럴 때는 파쇄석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제 계단을 내려가면요, 여기가 바로 데크 스페셜 옆에 여기가 배산임수 3호. 여기 편말이 배산임수 3호라고 돼 있고요. 배산임수 3호에서는 정면에 나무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뻥 뚫린 view를, 그 남한강 view를 볼 수 있고요, 남쪽으로. 그리고 풍경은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옆에 사이트, 여기는 배산임수 2호. 여기 표지되어 있고요. 배산임수 2호도 여기 벚나무 하나가 서 있고요. 이게 막 불과 얼마 전까지 제가 여기 캠핑 사이트를 만들기 전까지는 막 칡넝쿨이 막 감아가지고 나무가 지금 좀 힘이 없어요, 올해는. 근데 아마 내년부터는 나무가 많이 회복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풍경은 또 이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정면에는 텐트끼리 가려지는 건 없고요. 다만 이제 옆으로 봤을 때 여기 이제 텐트가 들어오겠죠. 배산임수 3호하고 데크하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이쪽으로 가면 배산임수 1호 사이트고요. 1호는 이쪽에 이제 나무가 있다 보니까 그늘이 살짝 집니다. 이제 낙엽이, 그러니까 나뭇잎이 나오면 여름에는 해가 질 때쯤 됐을 땐 좀 시원하겠죠, 이쪽은. 여기도 배산임수 1호인데 풍경은 이렇게 됩니다. 이 벚나무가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끝에 배산임수 1, 2, 3호가 있는 이 제일 끝에는 우백호 4호예요. 우백호 4호는 여기는 제일 끝에 부분이기 때문에 한 10m, 10m 나와요, 이쪽이 사이트 크기가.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는 차를 요 끝에다 대고서 요 앞쪽에 텐트 충분히 다 칠 수 있고요. 차박도 가능하고. 그래서 여기에 그 배산임수 1, 2, 3호가 차량이나 텐트를 칠 때 우백호 4호까지 들어오는 차량 그 진입로를 한 약 한 2m 정도는 비워주고서 텐트를 쳐야 됩니다. 약간 앞쪽으로. 그래서 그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곳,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큰 알루미늄으로 된 대야 같은 게 있는데 거기는 이제 숯재를 버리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요 위에가 우백호 자리고요. 아래서 위를 봤을 때 배산임수 스페셜 미니, 배산임수 스페셜, 그리고 매점이 보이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이 나무 사이로 살짝 보입니다. 네, 배산임수 1, 2, 3호, 그 다음에 데크 스페셜, 그 다음에 우백호 4호까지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